샀다이! <laughs> 헤헤, 모몬고 샀다이. 사람 찾아야 돼. 어우, 덕후씨 hi요.
하위.
하위 하위. 드디어 워몽고를 샀어요.
그렇구만.
그래서 실전에서 써보고 있습니다.
어허. 그래서 써보니까 어때?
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생각보다 병신이죠?
<laughs>
어, 괜히 캔슬했다.
근데 덕후씨 커마에서 씹덕 냄새 나요.
<laughs>
<laughs>
아유, 그럴 수 있지.
어? 어? 뭐야?
어, 튕김.
어? 니마.
초대죠.
초대 좀이 안됨. 지금 사람이 4명임.
에?
<laughs> 아니, 우리 팀 워몽고 픽했어. 나 램법 할 거야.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씨발. <laughs> 아니 뭐든 해야겠다.
뭐야? 이 새끼들 또 하네? 뻥우.
유비야 일을 해. 유비야 일을 하는 거야.
유비야, 두 명.
유비 관우 맞나?
야, 유비야, 이딴 게 어딨어?
맞을걸?
기존 파티 유저 내보내버리고 다른 유저 데리고 오는 게 어딨어, 유비야. <laughs>
어, 저거 성공했다. 나이스.
어? 이걸 저격을 하신다고?
아이, 잠깐만. 어,
아, 바로 했는데 바로 되네.
아니 이게 된다고?
레전드.
<laughs> 선생님 이걸 저격을.
이게 선생님.
<laughs> 아 이제 키워야 될 실력이 그거구만. 이제 심리전 대응 능력이구만 이제.
해적은 졌네.
으아.
<laughs> 말 탔구나. <laughs> 아니 미친 사람. 아 우리끼리 있는 판 아니잖아.
으.
<laughs> 해적씨 기다린다고.
아, 어.
해적 친구가 재미치하세요.
헉.
아하하하하.
지금,
컴퓨터에 용량이 없어.
<laughs>
지금 팀에 잘하는 사람 있으니까 좋아가지고 계속 하잖아, 지금.
아하하하. 좆돼지 데리고 가야지.
좆돼지 데리고 온대.
근데 에브님,
<laughs> 예.
포아너 어디 회사 게임이에요?
유비소프트요.
유비소프트요.
유비소프트.
아,
지금 유일하게 레식과 함께 라이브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는 두 개의 게임.
광고하지 말라.
지금 당장 게임 하세요.
아 근데 진짜 광고는 진짜 우리 히오스 했을 때 케어상의 오뚜기 매운맛이었음.
아, 싫어졌어. 오케이. 아.
오뚜기 카레 매운맛이었음.
<laughs>
으악.
아, 남정네들 싸움이라니 땀내가 엄청나구만.
어! 이 절반은 여잔데 지금?
큰카 큰카. 예? 어딜 봐서?
땀냄새.
헉.
저기 여자가 있어요? 저기 지금? 안 보여 잘.
네, 저기 싸우고 있는 두 명, 저기 여자예요.
아, 막았잖아. 앙.
그래요?
네.
역해였어?
네, 역해예요.
아, 잘 모르겠다. 어, 이겼다.
목소리 섹시하잖음. 담배 존나 많이 피워가지고 지금.
아.
<laughs>
목소리가 쉬긴 했음.
아, 존나 불쌍하게 죽여.
일로 와. 일로 와.
<laughs>
아니, 눈에 빛나잖아.
너 손 깍대. 맛을 야무지게 먹어야지.
무서워요.
야미.
아, 세상에.
맛있죠.
어휴, 뉴비 게임 접겠네.
아, 접었다 진짜.
얼굴 까매졌잖아 지금. 황금출이냐고 씨. <laughs>
근데 그냥 하긴
쉽지 않은데?
어 쉽지 않은데? 심상치 않은데? 심상치 않은데? 저 옷은 심상치 않은데?
오, 상대방 레벨 좀 높은데?
진짜 좀 많이 심각한데 지금.
아니, 방금 뉴비한 거 꺾었다고, 야, 여기 엄청 잘하는구나 하고 이제 고인마 잡아주더라, 지금.
아, 너무 극단적이잖아.
아, 에미발 좆됐다.
살짝만 올라가도. 씨. 이 친구들이 재미시하세요.
에이, 에이.
재배치?
우리의 의지가 타오른다.
워든, 촉법인을 파악하고 벌써 소목돌기 들어갔구나.
아우, 뭐든 새끼.
난 히오스나 해야지.
네.
저 한 자리 숫자 명성입니다. 촉법 워든이거든요. 까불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촉법 워든이래.
저 뒤에 용광로, 아주 많은 추억이 있는 용광로죠.
<laughs> 저기에 몇 명이 빠졌을까?
<laughs>
렙업 축하.
일단 제 영상에서만 3명이 빠졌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아하.
일로 와! 왜 안 와? 쫄았어!
냉!
그러고 있으면 쫄 것 같긴 함.
쫄만하지 이 정도 숫자면.
너 같으면 안 쪼겠냐?
저리 가!
나이스.
<laughs> 아니, 이 사람들 선수네 그냥. <laughs>
<laughs>
일격사는 못 참긴 함.
아씨, 저거 뭐야 방금? 저것도 감정 표현이야?
폭주기관차.
어, 이상해. 아, 이상해 진짜. 에븐님도 이상해. <laughs> 아씨, 합체하지 마. 합체하지 마.
즐겁다.